오늘 여기 성경에 5절부터 8절로 주보에 기록해 놨습니다. 5절로 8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멘. 이제 이 말씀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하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증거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예배하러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엘살바도르 이곳으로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주님이 전능하시고 은혜로우시고 항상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큰 은혜를 베푸셔서 이곳에 인도하셨고, 주님께서 뭔가 우리 엘살바도르 한인교회를 통하여 많은 일을 하시겠구나 하는 기대를 주셨습니다. 그것을 보러 왔고요. 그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복된 역사에 참여하는 큰 은혜가 왕성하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대한민국 신생중앙교회 김연희 목사님 밑에서 한 19년, 어제 헤아려 보니까 12년 동안 제가 훈련을 받았습니다. 김연희 목사님은 백석 교단에서 제일 유명한 분이십니다. 모든 목사님께서 존경하시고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다른 교단에서도 많이 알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그 목사님 밑에서 성도를 사랑하고 목회를 하는 것들을 가까이서 지켜보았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기도만이 살 길이라는, 늘 평소에 기도하는 훈련을 해주셨고요. 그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에 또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받은 훈련들을 이제 내가 어디 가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성도들과 함께 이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우리 백종현 목사님, 우리 목사님도 서울에서 부교역자로 오랫동안 훈련을 받으셨다가 주문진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으로 그 지역에 많은 사랑을 받으시며 목회를 하셨고, 그리고 은퇴하신 후에는 놀랍게도 엘살바도르에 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너무나 존경하는 목사님이십니다. 대한민국의 훌륭한 두 어른 밑에서 훈련을 받고 인도함을 받아 이곳에 인도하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을 의지하여 이곳에서 할 일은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이 말씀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껏 여러분과 나누고 그 느껴지는 사랑과 마음을 붙잡고 기도만이 살 길이라고 기도할 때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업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엘살바도르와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놀랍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엄청난 은혜의 역사를 베푸실 주님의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함께 나아갑시다. 정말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엄청난 일을 이루시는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대가 너무나 큰데 우리 다 함께 이 일에 동참하고 그리고 널리 알려서 이 일에 엘살바도르에 사는 모든 대한민국 교민들은 물론이고 모두가 동참할 수 있는 큰 은혜의 물꼬가 확실하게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빌립보서 2장 1절과 11절의 말씀 가지고 여러분과 나눈 하나님의 마음은 제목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읍시다. 여러분과 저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의 자세로 어디서든지 주님이 불러주신 위치가 어디든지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주님이 원하십니다. 이것을 곰곰이 생각하면 큰 은혜요, 큰 감동이 몰려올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를 감당하는, 예수 십자가를 감당하는 그 마음의 자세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우리도 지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십자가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이요, 국회의원이, 군인이, 재벌이, 똑똑한 학자가, 돈 많은 부자가 아닙니다. 물론 그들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막중한 임무가 있고 막중한 십자가 사명이 있습니다. 그들도 주님 앞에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붙잡고 십자가 사명을 감당해야겠지만 학생도, 배우지 못한 자도, 돈이 없는 자도, 불쌍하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능력이 없는 자라 할지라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십자가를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오늘 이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깐 2장 1절을 볼까요? 2장 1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위로받고 예수의 사랑으로 붙들리기를 원하는 간절한 이 믿음이 있는 자, 성령의 위로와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자, 이러한 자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빌립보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기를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깐 이 말씀을 볼 땐 이 은혜가 있어야 예수의 마음으로 사는 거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늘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성령의 교제를 따라 살아가도록 강력하게 모든 빌립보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뜨겁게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 이 은혜가 없는 빌립보 성도는 아무도 없지요. 이 은혜가 있는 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는 사도 바울이 목숨을 걸고 모든 빌립보 성도들에게 간절히 외친 상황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기를 원하는 자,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믿음이 있는 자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명령을 들은 자, 그 은혜를 사도 바울로부터 들은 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 것입니까? 엘살바도르 한인교회에 오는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곳에 오늘 오지 못한 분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앞으로 우리 교회에 인도되는 모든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살도록 인도받은 것입니다.
목사가 됐다고, 장로로 부름을 받았다, 국가의 대통령으로 부름받은 그런 자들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아니라, 그분들도 물론 그 믿음에 서서 십자가를 감당해야겠지만 주님이 불러주신 자면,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는 자면 누구나 다 이 믿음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는 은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신학교에 가면 산에 들어가 열심히 금식하며 기도하는 자만 이 은혜의 길을 가는 게 아닙니다. 일상의 삶에서 교회에서 은혜 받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은혜 받은 그 은혜는 일상의 삶에서 넉넉히 이 십자가 삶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2절 같이 읽어봅시다. 2절 어떻게 할 것인가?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마음을 품읍시다. 한 마음으로 사랑합시다. 물론 우리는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결혼을 한 부부도 뜨거운 마음으로 합쳤지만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배운 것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다르죠. 그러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 되어야 됩니다. 가족도 자녀도 부모도 한 식구로 살아왔지만 그들은 세대가 다르, 거쳐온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많이 다르죠. 그러나 다른 생각을 잘 조율하고 협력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부지런히 소통을 해야 돼요. 무슨 일을 하거나 무엇을 결정해야 될 때 많이 생각이 다르고 각자 의견이 다르지만 이것을 일방적으로 결정하고 무리하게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긴밀히 소통하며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잘 신중히 생각하여 최적의 상황을 서로 합의할 수 있도록 최대한 소통해야 됩니다. 이게 소통이 안 되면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지요. 최대한 소통해서 이러한 이러한 상황이니 이러한 길로 가는 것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최상의 길임을 믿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합일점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소통하여 합일점을 찾으면 내 마음과 다르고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을 접고 그것을 내리고 그것을 낮추며 서로 하나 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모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할 수 있는 자, 이것을 결단하는 자, 이 은혜를 따라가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 마음이 가슴 깊이 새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일을 결정하고 나아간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일을 할 때 또 성령의 감동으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3절 보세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어렵게 결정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것 어렵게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결정하고 보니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따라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도 따라가야 돼. 연약하고 부족하더라도 따라가야 돼. 실력이 많아서 실력이 없는 자를 무시하지 말아야 돼. 경험이 있고 똑똑하다고 해서 이해 못하고 헤매는 자들을 무시하지 말고 그들을 오히려 더 낮게 생각하고 겸손히 그들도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왜 그렇죠? 부족하더라도 그것은 주님이 주신 하나님의 재능입니다. 그에게 그런 은사를 주신 것은 주님이십니다. 나보다 적은 것을 주었다고 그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대체 이 적은 재능을 가지고 적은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을까? 그러나 주님이 주셨다면, 주님이 인도하신다면, 주님을 믿는다면 나의 생각과는 다르게 주님이 정한 적당한 때와 알맞은 은혜의 때에 주께서 놀랍게 역사하사 우리의 생각으로는 미련하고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이 맡겨주셨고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힘냅시다. 반드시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권면하며 용기를 주고 일으켜 세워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 미련해요. 피부 색깔이 다르고 눈동자가 다르다고 그것 때문에 지역감정, 민족감정으로 무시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이것은 너무나 명백히 잘못된 것임은 알면서도 밑바탕에 깔린 이 민족주의적인 상황, 지역주의적인 것을 버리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과감히 이런 것을 버리고 주님이 주신 색깔, 주님이 주신 피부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이죠. 주님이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 훌륭하게 연합하며 나아갈 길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배운 것이 모자라고 돈이 없고 권력이 약하고 병에 걸려 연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꾸짖거나 멸시하거나 차별해서는 결코 안 되고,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하나 되게 하시며 반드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나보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의 명령인 거예요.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주님은 연약한 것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큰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아시아 지역으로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했어요. 성령의 감동을 따라 빌립, 유럽으로 복음을 증거하라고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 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거하러 갔고 그 첫 복음지가 이 빌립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주님이 인도하셨으니 강력하게 복음이 증거될 줄 알았는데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바로 로마 관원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던져졌고 몰매를 맞았어요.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도 찬양하고 주님을 의지했더니 빌립보의 복음이 증거됐어요. 이 은혜를 느낀 사도 바울이 자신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어렵게 살아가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 권면을 하는 것이죠. 다르다고 부족하다고 무시하거나 멸시하지 마라. 주님은 놀라운 계획이 있고 주님의 때에 반드시 그것이 일어나니 하나 되라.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은혜를 살고 있는 거죠. 이것을 믿고 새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각 3절, 4절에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한 공동체로 살아가다 보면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으로 움직이면 일사불란하게 군대처럼 조직적으로 멋지게 움직이는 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자기 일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어서 안타깝죠. 자기 일을 잘 감당하시는 분은 너무나 잘하시는 겁니다. 정말 존경스럽고 사랑스럽고 격려를 해줘야겠죠. 근데 자기 일을 잘 감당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은 나와 같지 않아서 연약하여서 뒤로 처지거나 맡겨진 일을 감당하지 못해서 머뭇거릴 때가 있는 거예요. 또한 그러한 분들을 볼 때마다 질책하거나 다그치기보다는 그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잘 알았다가 내 일도 잘 끝낼 뿐만 아니라 그가 해야 될 일도 내가 메꿔주는 거예요. 내가 메꿔주는 거예요. 이걸 주님이 원하시고, 이걸 주님이 원하시고, 너 때문에 안 되지 않냐 라고 냉혹하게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사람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그것을 대비해서 내 거를 잘 감당하도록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감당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뒤처지는 동료가 있으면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가 해야 할 것도 같이 짐을 어깨를 맞싸고 같이 해나가는 일을, 이 일을 할 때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주님이 기뻐하시죠. 이것이 한 공동체, 한 식구로서, 한 공동체로서, 한 국가를 감당하는 국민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 주님이 원하시죠. 사도 바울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것을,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상당히 어려운 교회였어요. 가난한 교회였고 힘들게 사는 교회였죠. 그러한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이 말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주이심을 믿는 믿음이 확실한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주이시라면 예수님이 살아간 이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셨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죠. 하늘의 영광과 은혜와 영광의 보좌를 모두 버리고 죄인이 살고 있는 낮고 낮은 곳으로 이곳에 오셨죠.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온 마음으로 섬겨도 부족한데 주님은 우리에게 섬김을 받기보다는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오히려 우리를 이해해 주셨죠. 예수님이 십자가 사명을 감당할 것을 알지 못하고 헤매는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생각이 성령이 임하고 나서야 바뀌어질 것을 알고 참고 기다리셨어요. 베드로가 끝까지 주여, 다른 제자들은 주님을 버려도 저는 주님이 죽는 자리에 가신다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라고 맹세했지만 주님은 아셨죠. 그 맹세가 쉽게 무너질 것을. 깨어있어 기도해라. 사탄 마귀들이 밀 까부르듯이 너를 쓰러뜨리려고 부르고 있다. 너는 너무나 연약하구나. 깨어서 기도해라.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3번이나 부인한다. 연약한 점을 충분히 알고 계시다. 그것 때문에 정신 차리라고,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다그친 것이 아니라 긍휼한 마음을 품고 그 연약함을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넘어질 것을 아시고 늘 권면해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진 베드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도 찾아가셨어요. 찾아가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네 마음을 안다. 넘어지고 쓰러져 박살난 그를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를 우리도 받아야 돼요. 그 은혜를 우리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이해해 준 마음을 생각할 때 우리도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 연약하고 부족한 자, 다른 생각을 가진 자 넉넉히 이해하고 그 삶을 실천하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섬김을 받아도 부족한 예수님이 허리에 수건을 메고 제자들의 그 더러운 발을 씻어주고 아낌없이 낮은 곳으로 내려가 섬기는 은혜를 베푸셨죠. 우리는 뭔가 조금 하면, 배우면, 돈이 있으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고개가 꼿꼿이 서면 이것을 알아봐 주기를 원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일어납니다. 저도 그랬죠. 쟤도 미련하게 버렸고 그것을 알아주지 못하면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입어서 그것으로 상처로 갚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이럴 때가 너무나 많은데 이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감당하는 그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돌이키고 이것을 회개하고 이 자리를 속히 떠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는 마음을 품고 나아갑시다. 세상은 그것을 알지 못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죠. 아무도 알지 못한 가운데 불쌍하게 죽은 것 같지만 그 예수님은, 주님은 살리셨습니다. 다시 살리셔서 영광의 보좌에 올리셨고 이제 모든 사람이 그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셨어요. 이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맡기셨습니다. 가정의 부모로서, 교회의 직분자로서, 사회에서 사업을 하면서 맡겨진 여러 가지 일, 그 일을 정신없이 감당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기도할 때 주님이 은혜 베푸사 그 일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지혜 주시고 능력을 주시며 헤쳐나가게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우쭐하는 것이 아니라 나같이 미련한 자, 나같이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사 이 엄청난 은혜를 주셨으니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랑으로 한마음으로 다르더라도 품고 연약한 자를 오히려 나보다 낫게 여기며 그를 인정해주고 그를 통하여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내 일을 넉넉히 감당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헤매고 있는 동료들의 일도 같이 메꿔주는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가 바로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 그렇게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사는 것이 내가 원하는 삶이었다. 그렇게 사는 자를 주님이 눈을 떼지 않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를 감당하며 필사적으로 살아가는 엘살바도르 성도들의 삶을 주님은 지켜보시고 눈물을 흘리시며 감격해 하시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고 이 코로나로 어려운 시대에도 넉넉히 헤치고 나갈 지혜와 능력을 베푸시며 인도하시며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는 이 소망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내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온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엘살바도르 한인교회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이곳으로 인도